반갑습니다. 노블댄스스포츠입니다. 오늘은 탱고의 5스텝을 수업해 보겠습니다. 탱고의 5스텝은 코너에 들어갔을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스텝인데요. 그 속에서 어떤 테크닉이 숨어 있을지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럼 5스텝 지금 시작합니다. 노블댄스스포츠에서 단체반을 개강하는데요. 수업 요일은 토요일이고 오후 3시에는 왈츠반을, 오후 4시에는 탱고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수업 내용으로는 중급자 수준의 파티용 루틴을 짜서 수업하는 반이고요. 당연히 수업은 직접 제가 하고요. 수업을 받아보시면 아, 정말 다르구나, 제대로 배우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제가 퀄리티 높은 수업을 할 테니 믿고 따라와 주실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수업 때 만나요. 먼저 남성입니다. 남성의 5스텝은 street sway의 close hold의 모양새로 시작합니다. 처음 1 카운트입니다. 1 카운트 시작에는 lower를 해줘야 되고요. 1 카운트의 스텝이 왼발 forward step이다 보니 앉을 때는 heel press lower를 해야 됩니다. 왼발 스텝은 CBMP 포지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보폭을 너무 길게 가지고 가기보다 뒤에 나올 포지션 change를 고려해서 조금은 좁은 보폭으로 스텝을 디뎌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2 카운트입니다. 2 카운트에서는 왼발 체중에서 오른발 체중으로 이동하는 카운트이고요. 오른발은 여성보다는 조금 좁게 벌려주면서 outside partner 포지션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에 따라서 나와 나의 파트너의 몸이 조금은 얇게 서 있어야 되고 상체 리드를 통해서 여성에게 조금 더 side step으로 이동해서 outside partner 포지션을 준비해달라는 리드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은 3 카운트입니다. 3 카운트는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 체중으로 이동하는 카운트이고요. 이때 역시 포지션은 CBMP 포지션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2 카운트에 만들어 놓은 outside partner 포지션 그대로 허벅지 바깥쪽으로 내 파트너의 오른발 허벅지가 이동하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때 기울기는 왼쪽을 낮추지만 여성의 헤드가 오른쪽을 볼 정도가 아닌 위쪽으로 향할 수 있는 만큼의 기울기만 만들어줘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은 4 카운트입니다. 4 카운트는 왼발 체중에서 오른발 체중으로 이동하는 카운트이고요. outside partner 포지션이 다시 close hold의 right sway의 모양새로 바뀌는 카운트가 바로 이 4 카운트입니다. 그 다음 and slow 카운트입니다. 앞서 말한 4 카운트에 and slow 카운트를 하면서 close hold의 right sway의 모양새에서 PP의 모양새로 바뀌는 카운트가 바로 이 slow 카운트입니다. 다시 기울기를 원위치, 오른발의 축을 좌회전, 왼쪽 허벅지를 잠그면서 시선을 왼쪽 2번으로 바꾸는 걸 악센트까지 줘도 and slow 가능하니 이와 같은 모양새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성입니다. 여성의 5스텝 역시 straight sway의 close hold의 모양새로 시작됩니다. 처음 1 카운트입니다. 1 카운트의 시작에는 lower를 해줘야 되고 1 카운트의 스텝인 오른발 스텝이 후진 스텝이기 때문에 lower는 ball press lower를 해주면서 앉을 때 오른발을 뒤로 빼는 preparation 스텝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은 2 카운트입니다. 2 카운트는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 체중으로 스텝을 이동하는 카운트이고요. 그 다음 스텝이 outside 파트너로 이동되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outside 파트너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몸은 더 얇게 조금 더 상체는 우회전하면서 outside 파트너의 posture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 체중으로 이동하면서 보폭을 살짝 side step으로, 그리고 상체는 잠그면서 만드는 것이 이 왼발 2 카운트의 스텝입니다. 그 다음은 3 카운트입니다. 3 카운트는 왼발 체중에서 오른발 체중으로 이동하는 카운트이고요. 이때 포지션은 outside 파트너 포지션이고 나의 하체의 모양은 CBMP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양새에서 기울기를 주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때 남성이 기울기를 주지만 오른쪽을 보는 것이 아닌 위쪽으로 향하는 기울기의 모양새를 가지면 아주 좋겠죠. 그 다음은 4 카운트입니다. 4 카운트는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 스텝으로 딛는 카운트이고요. 이때 기울기를 왼쪽을 낮추면서 스트레칭도 강하게 주면 조금 더 멋스러운 4 카운트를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slow 카운트입니다. 앞서 말한 4 카운트에서 slow 카운트를 더하면서 close hold에 Right sway의 모양새에서 and slow로 PP로 바뀌는 타이밍이 바로 이 slow 카운트인데요. 다시 기울기를 원위치, 왼발을 우회전, 오른쪽 허벅지는 잠그고 상체도 잠그고 헤드는 왼쪽 2번에서 오른쪽 2번으로 바꾸는 타이밍이 바로 이 and slow 타이밍입니다. 그 다음 시연입니다. 먼저 남성 전면을 보고 시연해 보겠습니다. 1, 2, 3, 4 and slow. 그 다음 남성 등지고 시연해 보겠습니다. 1, 2, 3, 4 and slow. 그 다음 여성 전면을 보고 시연해 보겠습니다. 1, 2, 3, 4 and slow. 그 다음 여성 등지고 시연해 보겠습니다. 1, 2, 3, 4 and slow. 5스텝은 보통 코너에서 많이 하고 때에 따라서 홀의 가운데에서 많이 하기도 하는데요. 5스텝은 close hold로 시작해서 PP로 끝나기 때문에 다음 스텝으로는 PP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스텝이 다 나올 수 있답니다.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강의 영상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단에 동그란 모양의 노블댄스스포츠의 로고를 클릭하시면 구독을 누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블댄스스포츠의 추천 동영상을 위에 올려드렸으니 내가 끌린다 하는 동영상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